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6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16장 1절에서 9절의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사사기 16장 1절에서 9절의 말씀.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이 삼손에게 가라데 삼손이 빗장 매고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종용히 하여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그들이 곧 그를 조용히 하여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웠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문짝들과 두 설주와 빗장을 빼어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까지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 들릴라라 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를 이기어 결박하여 경고케 할 수 있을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100을 네게 주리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컨대 당신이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있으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그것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푸른 칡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하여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푸른 칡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삼손이 매복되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미쳐든지라 하니 삼손이 그 칡을 굵은 불탄 창실 불같이 하였고 그 힘이 긴고는 여전히 알지 못하니.
이미 사람을 매복하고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던지라. 삼손이 그들을 같이 그 힘이
아멘. 이 말씀으로 대적들이 하는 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 보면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귀는 늘 우리 주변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마음속에는 성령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만 밖에는 마귀가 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밖에 있는 마귀는 늘 누구를 삼킬까? 삼킬 자를 찾아 헤매고 돌아다닙니다. 그러니 마귀는 쉬지 않습니다. 언제 어디서 누구를 삼킬까? 늘 찾아다니고 삼킬 자가 있으면 삼켜버리는.
그래서 우리 주변에 대적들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대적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칠 증거를 찾고 있고, 또 이 대적들은 불의와 결탁해가지고 탐문하고 멸망시키려고 애를 쓰는 것이 대적이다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그러면 이 대적들이 뭘 하느냐? 그 첫째가 칠 틈을 찾는다라는 얘기입니다. 1절에서 3절의 말씀인데 3절의 말씀 와서 이런 말씀 있죠. 삼손이 밤중까지 누웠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서 성문짝들과 두 설주와 빗장을 빼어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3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근데 왜 삼손이 그랬느냐 하는 것은 2절에 혹 가사 사람에게 고하여 가로되 삼손이 여기에 왔다 하매 곧 그들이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새벽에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이 삼손이 가는 곳마다 대적들은 삼손을 죽이려고 매복하고 그리고 조용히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틈을 노리는, 이게 대적들이 하는 것이다. 그래서 삼손은 결국 성문짝을 뜯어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문짝을 뜯고 그 문설주까지 빼가지고 메고서 헤브론 산까지 올라갔더라면 삼손의 힘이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힘이에요. 성문짝 그 튼튼한 것을 확 빼버렸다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메고 가버렸어. 그러니 삼손의 대적들이 감히 달리겠습니까? 그 성문을 빼갖고 가는데 누가 달려요? 그래서 이 대적들은요, 이렇게 음모를 꾸미고 틈을 찾아서 치려고 애를 쓰고 있다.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주변에 있는 대적들은 어떻게 하나 우리를 참소하고 우리로 하여금 바른 신앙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대적들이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대적들한테 틈을 주지 말아야 된다라는 그런 교훈을 줍니다. 시편 118편 10절에 보면 열방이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끊으리로다 라는 말씀. 열방.
주변은 다 대적들이 에워싸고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이 있으면 그들을 다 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시편 140편 4절에 여호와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면 나를 보존하사 강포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저희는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시편 기자의 고백입니다. 이렇게 주변에는 악인들이 이렇게 몰려들어 가지고 어떻게 하나 넘어뜨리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있다. 이게 대적들이 하는 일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 이 대적들은 불의와 결탁을 합니다. 이게 대적들이 하는 일이에요. 4절에서 5절의 말씀인데 5절의 말씀에 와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깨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를 이기어서 결박하여 곤고케 할 수 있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100을 네게 주리라. 대적들이 결탁하는 모습을 보죠. 들릴라라는 여인이 결국 블레셋하고 결탁해서 삼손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음모를 꾸미는 것을 봅니다. 이게 대적들이 불의와 불의의 결탁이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후에 그때 당시에 헤롯 왕하고 빌라도는 서로 원수지간이었는데 그 날만은 둘이 친구가 돼가지고 서로 예물을 주고받았다라는 말씀이 성경에 있어요. 이 대적들은 결탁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잠언 11장 21절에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결국 악인들이 아무리 결탁해가지고 의인을 해롭게 할지라도 결국 그들은 망할 길 외에는 없다. 이미 그들의 길은 결정이 됐어요. 그래서 시편 1편 1절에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복 있는 사람과 멸망할 사람이 차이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멸망할 자들은 불의와 서로 결탁하지만은 복 있는 사람은 그 꾀를 쫓지 아니하고 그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도 않는다. 이게 복 있는 자와 멸망할 자의 그 구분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릴라가 결국 블레셋하고 결탁해가지고 삼손을 잡고 자기는 돈을 가지겠죠.
그런 대적자들이 불의와 결탁해서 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삼손이 좋아하는 여자, 결국 그도 삼손을 죽이는 데 몰아넣었던 사람 중에 하나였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성령이 충만해야지 내가 좋아하고 나를 좋아한 데서 내 편이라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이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끼리 친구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해함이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끝으로 대적들이 하는 일을 보면요, 탐문합니다. 6절에서 9절의 말씀인데 6절 말씀 보게 되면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컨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있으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곤고케 할 수 있는지를 내게 말하라. 이 사건을 여러분 머릿속에 그림으로 그려보게 되면 이 들릴라가 정말 간교하게 웃으면서 삼손에게 뱀처럼 감겨들면서 그렇게 속삭속삭 하면서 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 하얀 떨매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는지 내게 좀 알려주세요. 별의별 방법을 다 썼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탐문이에요. 그러니까 대적들은요, 관심하는 척 하면서 무언가를 알고 싶어가지고 탐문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어리석은 사람은 또 자기를 관심하는 줄 알고서 술술술술술 또 비밀을 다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대적들이 하는 일이 바로 이런 일이다. 탐문하는 일. 창세기 3장 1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정말 이 대적들은 간교하게 찾아온다는 사실. 그래서 신약 성경에는 마귀는 광명한 천사처럼 나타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앞에 나올 때 정말 흉한 모습으로 오는 것이 아니고 아주 광명한 천사처럼 우리한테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미혹이 되고 끌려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대적들이 하는 일은 바로 이렇게 간교하게 탐문하고 있다. 뱀이 그래. 광명한 천사가처럼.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고린도후서 11장 3절을 보면 뱀이 그 간교로 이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라. 이게 뱀이 간교로 하와를 유혹하듯이 우리 마음에도 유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떠나도록. 그래서 우리는 조심해야 돼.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서 부패하지 아니하도록. 그리스도를 떠나고 부패하게 하는 것은 마귀가 우리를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들리라가 삼손을 그렇게 꾀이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힘이 나는지 좀 알려다오. 아마 팔을 잡고 아양도 떨고 뭐 별짓을 다 했을 거예요. 나중에 보면 삼손이 막 범례했다 그래요. 자꾸 그러니까. 그래서 실토성할 정도로 그렇게 마귀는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성공할 때까지. 그러니 우리는 얼마나 성령이 충만하게 살아야 될까요? 매일같이 우리에게는 대적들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명심해야 됩니다. 나한테는 안 올 거다. 아니, 마귀는 쉼없이 자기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는 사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대적들이 하는 일이 도대체 뭐냐, 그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